저는 오늘 노래를 안 합니다.
Hey everybody, you must all be so sad about the Huntrix breakup.
고마워. 아까 사운드 나가려서 잘 못 봤는데 이제 집중해서 볼게.
We are too. So to cheer everyone up, we're going to do a special live performance tonight.
<laughs> 으, 진짜.
Midnight, Namsan Tower. Don't miss it for the world.
신창섭 씨 저 손가락까지 겁나 자연스러운 것 봐. 근데 이분은 누구예요?
계속 게임해, 계속 저에게 애니어의 빛 깨진 네 대가리 덤벙인 척 이성적인 척 분탕쳐도 개슈말해.
아, 로스트아크 김광선 전 디렉터님이시구나. 아니, 같은 왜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잘 만들어 놓은 거야?
너의 들이대 직장 알바보다 살목이 좋아. 모든 노래 여기로 너희 게이머는 가난은 구조와 너희 쌀먹 마셔 품 대신 필요 없는 밸런스 배치 대신 위선적을 전부 잡아 죽여. 감히 게임 즐기 전에 몰아 굴레들이 되나 아이템을 전부 나린 치러 회사로의 취향 끄지 못해.
너무해. 니네가 즐기라며.
도망칠 리부트도 없어.
이제 리부트는 없어.
생각을 주는 날 건배하라 미용이래서
어, 빛이 pain 계속 외쳐 I'm your 디렉터. 방구 속의 pain들이 우리 게임 파이터. 전격 쉽지 않은 유저 다 winner believer. 내 주위에 존재하는 fatal.
아니, 빌리버 플레이어 라인 맞춘 거 진짜 개사 누가 했냐? 아, 명품시계 <laughs> 들고 있는 거. 아니, 이 정도면은 신창섭님 콘서트 하면은 저기 올림픽 체조 경기장은 충분히 채우지 않을까? 나도 갈래 일단.